여러분, 그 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아직까지 단 한 건도 전기자동차 배터리 화재 사고가 발생하지 않은 회사가 있다는 것을요. 그 회사 어디냐고요? 바로 KG모빌리티입니다. 그런데 그거 운이 좋아서 여지껏 화재 사고가 없었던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왜 KGM의 전기자동차는 믿고 타실 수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 이유, 바로 안정적인 양극재가 적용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양극재가 뭐냐고요? 우리 배터리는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이 있죠. 이 플러스극, 양극에 적용된 소재가 어떤 게 들어갔냐라는 것인데요. 무쏘 EV, 토레스 EVX에는 아주 안정적인 리튬 인산철 소재의 양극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우리 이 구조를 크리스탈 올리빈 구조라고 하는데요. 원자의 배열이 매우 규칙적이고 반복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경쟁사 배터리 대비 그 구조가 잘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화재에 매우 강하고 수명이 긴 특징이 있죠. 두 번째 이유는 적은 양의 배터리 셀과 아주 스마트한 BMS가 적용됐다는 것입니다. 전기자동차의 배터리 팩은요, 작은 단위의 배터리들 각각의 셀을 하나로 묶어서 큰 배터리 팩을 이루게 되는데요. 이 셀의 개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화재 발생 확률이 낮아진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KGM의 배터리 팩의 셀의 개수는 100여 개가 좀 넘는 반면에 타사는 수백에서 수천 개의 배터리 셀들을 적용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. 이런 측면에 있어서 화재 안전성이 매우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마트한 BMS인데요. BMS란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의 약자죠. 각각의 셀들의 전류, 전압, 그리고 온도 등을 모니터링하게 되는데요. 만에 하나 화재가 날 가능성이 있다 또는 이것이 예측된다 할 경우 KGM 링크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님께 휴대폰으로 안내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. 그런데 고객님께서 다른 일을 하다가 이 메시지를 못 봤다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고요? 그럴 경우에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아주 스마트한 KGM 링크 서비스가 직접 고객님께 전화를 드리기 때문이죠. 세 번째 이유는 국내 최장기간 10년 100만 킬로미터까지 고전압 배터리 보증기간을 제공드린다는 점입니다. 전기자동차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의 경우에는 일반 차량 이용 대비 훨씬 더 많은 주행거리를 이용한다라는 특징이 있는데요.
보증되는 주행거리가 넘어버려서 보증기간이 지나서 아주 고가의 고전압 배터리를 제대로 서비스받지 못하고 폐차를 하게 된다면 너무나 억울하겠죠. 이런 뉴스 종종 접한 적이 있던 것 같은데요. 무쏘 EV 그리고 토레스 EVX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라면 이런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뿐만 아니라요, 고전압 배터리로 인한 화재 발생 시에 최대 5억 원까지 피해를 보상하는 배터리 안심 보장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. 가장 안전한 전기차 바로 KGM의 무쏘 EV 토레스 EVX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간 마지막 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자동차의 넉넉한 에너지를 밖으로 인출해서 사용할 수 있는 V2L 기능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V2L 커넥터를 충전 슬롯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. 최대 3.5kW 출력까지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고전압을 이용하는 전자레인지, 전기 압력밥솥, 심지어 에어컨까지도 이용 가능하시죠. 다시 말하면 내가 가는 어느 곳이던 레크리에이션 베이스 캠프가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정말 큰 대자연에 나가서 온전히 자유를 느끼시려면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죠? 바로 안전입니다. 가장 안전한 전기자동차 무쏘 EV, 토레스 EVX 함께라면 더욱더 큰 자유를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이번 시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!